도망가! 오지 마라!
오.
아파!
푸른팀.
푸른팀 공격, 푸른팀 공격 가능!
나 푸른팀 아니죠?
끝나긴 하나요?
도로동. 끝날 수 있어, 끝날 수 있어.
내가 봤을 때 이거 강해져야 돼, 무조건. 그래야지 한 번에 끝낼 수 있다, 이거.
오케이, 감사.
오케이, 됐어.
뭐야?
겨우 박정혁!
와, 개쎄 뭐야, 찬우 형.
우리 팀은 안 돼! 저리 가!
나이스.
왜 이렇게 다 세냐?
오, 나 센다! 뭐야, 나 이렇게 셌나?
세지는 구조야.
가라!
길 따라러 가야겠다.
건들지 마라.
야, 이제 체력 올려야겠다, 미친.
아, 저 지나가는 길이거든요.
근데 진짜 한 가지 말했네요. 블루팀 빼고 다 쌤.
블루팀 죽이자.
잡았어. 아니, 도와주러 왔어.
오케이, nice! Shift 클릭! 너를 위해 준비했어.
하는 게 뭐예요?
니들 왜 우리만 공격하냐!
자,
아니 우리
여기가 제일 약하다며. 니가 제일 약하다며.
까비.
너를 공격한 이유는 만만하기 때문이다.
그렇다.
이해한다.
강해져라.
맞아. 원래 승부의 세계는 고독한 법이거든.
강해져라.
너 이제 두 번 남았다, 오승철.
강해져서 돌아와라.
와, 만들기 체력이 100이 넘어, 미친.
오.
너도 넘어, 미친.
안 죽기 싫어서.
아, 나 100 넘었어? <laughs> 아.
강해지고 싶은가, 박리타. 궁극 shift 좌클릭. 궁극. 오, 야, 왜 이렇게 피 높아? 미친.
야, 너구리가 개잘.
야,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체력이 개사기야.
찬영 조심해, 킥 당한다.
체력이 높아야 돼 일단.
지금 높으니까 안 죽어.
체력이 공격.
야, 찬영 세진 이유가 있네, 저기네.
오, 나 이런만 하면 이제 더 세진다.
그만해! 오늘 맞다 이다.
이건 내 거다.
건방지군.
야, 발리타 같은 거 죽여. 발리타 수능 이런 거 죽여.
이 맛집이야.
나도 세.
여기 맛집이야. 여기 맛집이야.
네, 맛집임?
나도 세.
여기가 체력이 적어?
어, 너구리 어디가?
제가 볼 때 이거
야, 만들기 피 개 높은데? 뭘 맛집이야?
너구리를 먹어야 되거든요?
아, 이거 너가 그 검이라서 그런가 보네. 나는 봉이라. 어, 뭐야, 어디야?
아,
여기서 궁극기 한번 깔쌈하게 때려주죠.
야, 우선 파란색 끝내자, 이거, 씨.
시프트 좌클릭, 오케이, 우클릭.
이거 한 명을 일단 선동해서 끝내야 돼. 그래야 이제 게임이 시작이 돼.
밑에 같이 쳐, 빨리 같이 쳐.
같이 치면 안 됨. 같이 치면 데미지 먹음.
맞아, 같은 팀이 맞음.
악어가 날 죽였는데?
어? 나 뭐야, 낙 데미지로 킬 안 들어왔어. 젠장할?
그야 물론.
오케이, 좋았어.
박사님.
야, 90까지 깔았어.
오.
미친, 그만해! 우리 기지한테 왜 그래!
파란 끝내, 파란 끝내, 파란 끝내. 한 명이 끝나야 돼.
죽어라.
지금이다.
파란 70, 파란 70.
죽어라.
파란 30.
악마 녀석들.
와!
빨간색, 빨간색 필, 빨간색 필.
오, 진짜 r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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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l.
아니, 빨강, 빨강 피백, 빨강 피백.
빨강, 빨강,
때리는데 빨강.
자, 잠깐만.
빨강, 빨강.
파란색 미안하지만 승부의 세계에서 나가줘야 돼.
빨강 피백, 빨강 피백.
오케이, 됐어. 나 세졌어. 갑니다, 갑니다. 피백, 피백.
죽어라.
이게 죽을라고 이씨.
뭐랬냐, 씨.
미친, 이거 마크에이지에서 본 거 같아. 미래.
야, 빨리 잡아, 핑맨!
아, 우리 같은 팀이야, 멋져요.
핑맨!
잡고 있다고!
아, 죽었음. 야, 100까지 깎음. 저거 피 다시 차냐? 나 일단 체력 포션 아꼈다.
거의 다 깎아, 거의 다 깎아.
박준혁!
체력 80, 체력 80, 체력 80.
오케이, 좋아.
왜 그럼?
<laughs> 응원하고 있잖아.
어, 뭐야?
아니.
이런 일은 들켜버렸군.
이걸 올려야겠다.
못본 척.
뭘 타고나고 이제.
오, 나 공격력 센데 이제? 좌클릭 데미지 세.
야, 중이야, 너 레벨 몇이냐?
나 33.
야, 내가 제일 높네. 36.
나 레벨 어디서 봐?
죽어 그냥.
제일 높은 순위 왜 높은 줄 이거는 집사 가장 많이 한 순위.
개소리예요.
온다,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, 온다.
어디 온다? 야, 지금 내가 공격 갈게.
머싸 왜 굳이 때려? 저 죽음을 맞이해 그냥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지? 저 공 때리는 게 여러 번 나가는데.
검은 색깔을 검은 색깔을 또도도. 검은 색깔을 또도도도도.
머싸 그냥 죽어.
안돼.
오, 야야야, 우리끼리도 맞는 것 같은데? 개 아픔.
같은 팀도 맞아요, 님들.
그거 염두에 두고 싸워야 돼.
내라.
이쯤 되면 드는 생각, 우리 집 지켜야 된다.
하얀 팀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.
오! 죽여.
오, 찬영 개쎄.
오케이, 시프트 좌클릭하고 좌클릭 해줘. 핑이 개쌤.
무빙!
바로 좌클릭
무빙!
야, 너가 제거해줘.
클릭 때려준 다음에 좌클릭.
야, 우리 거 이거 한번 부셔졌네.
건방지네.
악어 이런 이런.
시프트 좌클릭 3초, 2초, 1초 1초. 아이 젠장.
개 때려주다가.
내가 더 강력하다 그.
하지만 우리가 더 강력하지.
야,
너 두 개도 가지고 다닐 수 있나? 오, 두 개도 가지고 다닐 수 있네. 개꿀입니다, 여러분들.
죽여 죽여 죽여.
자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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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악어 온다. 우리 집에 악어 온다.
악어 지금 춤추.
헤이 머슬.
뭐 척척 박사님이세요? 어이, 하얀팀.
안돼, 우리 집 까진다. 와.
오, 하얀팀 언제 보셨지?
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아파 아파 아파.
정리했구만.
아니 나야. 제발 때리지 마. 모자야.
오케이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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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야 나. 나야 나.
쿨 타임 감소도 되게 중요하겠네.
그래?
아, 아파요. 아파요.
아이, 리타님 다 좋은데 발음이라도 똑바로 해주세요.
<laughs> 자, 여기 근처에는 일단 다시 복귀됐어. 복구됐어. 나 왜 피가 떨어져 있는 상태로 태어나냐? 실화야?
아, 공격기 맞았어.
지금 뭔 소리야?
서버를 모르고 나가서 리스폰이 안 되거든요.
<laughs> 멍청한 녀석.
안돼, 우리 팀도 공격하지 말라 말이야.
오, 깨짐 깨짐 깨짐.
내공이 부족하구만.
이런 이런.
아니, 다 뺏겨. 내가 집 먹을게.
아, 같은 팀이라고.
어, 까비 걸렸다.
이놈의 새끼.
걸렸다.
이놈의 새끼 벽에 갇혔구나. 이제 네가 죽을 때가 됐다.
걸렸다. 안돼! 안돼! 자, 여기서 잘 지켜보죠. 어? 리타님 뭐예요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저희 집이거든요.
잘못 찾아왔어요.
시프트 좌클릭 하고,
강하군.
좌클릭 좌클릭 킬 하나 따먹고.
야, 우리 집.
Kill nice. Kill 하나 떴습니다, 여러분들.
야!
아, 궁극기 썼는데. 와, 이거 저기 빨간 팀은 이제 끝나가는데?
빨간 팀을 죽여!
빨간 팀 쫓겨잖아. 더럽게 잘 사네.
와, 저거 피 제가 50까지 깎아놨습니다.
우두두두두두두두두.
네.
죽어라, 궁극기다!
으아! 깨졌다, 깨졌다. 나이스.
1대1인가?
자, 검은팀 패고 있습니다. 검은팀 패고 있습니다.
검은팀 킬이나 먹어야지.
야, 오케이, 나갑니다.
까비. <laughs> 게임 모드 됐네.
GG요. GG요.
네?
네?
어디야? 검은 팀인가?
네.
도망갔어. 야, 아.
왜 나 이거 방벽이 안 찍어주지?
악어 궁극기다.
방벽이 부족하기 때문에.
계속 계속.
아니야, 우리 엘리전이야. 미친 뭐야 이거?
아, 미친. <laughs> 머사를 끌었어. 궁극기로.
예?
포션 쿨 타임도 있네.
죽어라.
와, 아니 포션을 살 정도의 레벨이 됐다고요?
나 포션 계속 쓰는 중.
저 지금 무용검 계속 돌고 있거든요.
까비 까비 까비.
빨리 힘내서 막아.
아, 궁극기 47초 남았어.
겨우 막았어.
자, 이제 여기서 사는 거는 회복 아이템.
이런 나 왜 피가 갑자기 한 줄이 됐지?
그거 우리야. 스킬 안 써져.
주아 입마 상태인가?
뭐야?
아니야, 그건
내가 지금 머싸 막고 있음. 계속 계속 때려. 중력아, 머싸를 내가 막고 있다.
오케이, 아버님 화이팅!
이런.
나는 무용검 먹어야지.
오, 됐다 됐다. 잡았다.
와, 무용검 8곳 돌았습니다, 여러분들.
중력이가 저렇게 놀 때 부숴야 돼.
이렇게 한번 죽어줘야 돼. 지금 피가 없었기 때문에 한번 죽어주고.
넌 못 산다.
사야지. 지금 살 수 있죠?
못 사. 못 사는 못 사다.
사버렸죠, 사버렸죠.
야야, 중력아 앞에 정리해야 돼.
뭐 아버님한테 맞은 것 같은데?
아버님한테 맞았다 넌.
오.
어이, 김준희. 까불지 마.
세군.
야래 야래. 야래 야래. 쏘가 나이나.
<laughs> 그 캐릭터로 말하는 거 개웃기네.
쟤는 저래.
다다다다다다다다.
저 피 100 남았습니다.
아버님 빨리 부세요. 아버님 빨리 부세요.
안돼 미친. 때리지 마.
응, 계속 때릴 거야. 근데 피 다는 거 맞아? 안 다는구나. 잠깐만, 저거 끝났네. 피가 안 다네. 렉인 줄 알았는데 저 기둥, 서브 기둥을 안 뗐네. 나는 렉인 줄 알고 안 나오는 줄 알았지.
아, 그러네. 서브 기둥 때릴게요.
우리 예쁜
반가워, 악어.
Hello.
네, 깜짝 선물.
Hello, my name is 악어. 오.
넌 궁극기를 받게 돼 있다.
하지만 그 궁극기
개 아프지? 나 공격력 좀 쌤. 오.
가란 못사문.
지나가고.
아니다. 밀치다.
보세요, 안녕.
야래 야래.
너의 서브 기둥은 부서질 것이다.
어머니, 제가 집을 지키겠습니다. 그들을 죽이고 오시지요.
오케이. 줄었어, 이제. 기운이. 기운 200 됐는데, 이제?
안돼 안돼 안돼.
안 돼!
부순다 부순다 송 부순다.
아, 예쁜 기둥은 안 된다.
어이, 빨리 죽으라고.
예쁜 기둥은 안 된다, 이놈아! 안 된다, 이놈아! 기둥을 놔둬라, 이놈아!
오, 야, 저기 50이야. 그냥 달려서 때리면 돼, 그냥.
아버님, 제 레벨 50을 달성했습니다.
티티티티티티 쉰 잘 막아.
50을?
야, 오케이.
미친놈 아니야, 그거?
그렇습니다. 하하, 이 정도는 돼야지요.
야,
안 된다, 이놈아!
<laughs>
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이놈아는 안 된다!
아!
오.
너 이거 못 막잖아!
안녕. 안녕, 50레벨이야.
이놈아, 안 된다! 궁극기를 써서 막겠다!
어서야, 안녕, 50레벨이야.
오,
어서야, 우리 죽는다!
어서야, 안녕, 50레벨이야.
아니 쉰 여기 왜 있어요?
까꿍!
빨리 내가 지켜야지.
까꿍!
야래 야래.
야, 중력이랑 팀 안 했으면 이거 게임 못 이겼다. 중력이 무슨 레벨 어떻게 50이야.
50레벨이야.
저거 스킬 계속 써. 레벨 50 되면 무슨 느낌이에요?
야래 야래.
아, 50대도 근데 생각보다 잘 죽습니다. 근데 놀랍게도.
우리 설마 깨졌나요?
깨졌어요.
네, 끝났어요.
우리는
미친.
무슨 중력 레벨 50까지 찍었어.
끝났어.
어?
제가 지금 강력과 무력이 거의 최종 단계거든요?
강력과 무력이?
야, 나한테 때려봐.
야, 스킬 쿨 타임이 어떻게 돼요?
어우야, 한 줄 다네.
시프트 우클릭?
시프트 우클릭 쿨 타임이 30초입니다.
와, 미쳤네. 궁극기 쿨 타임이 30초라고?
와.
그럼요.
자, 여기 신원주 있습니다.
와, 무력이 중요하네, 무력도. 근데 너가 체력을 안 찍어, 체력도 높은데, 근데?
당연하죠. 이게 50이죠.
강력하고 박력 찍은 거 아니야?
잠깐만요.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지금 강력과 무력 찍었습니다. 박력은 몇 개 안 찍었는데요?
근데도 피가 이렇게 높다고?
박력은 3개 찍었고 무력 20, 강력 27.
와, 이거 30까지.
강력이
이게 강력 max치 되면 체력이 꽤 많이 올라.
오.
한번 자, C로 써볼까요, 아버님? 데미지?
오, 좋네.
쇽?
와, 미쳤다, 데미지.
60.
원콤 낼 수 있을 것 같은데?
나 아파. 너무 너무 아파.
쉬자 데미지가 개셀 것 같은데?
무력도 잘 오른다.
되셨음.
오.
30도 안 돼. 아, 쉬자가 더 센데?
시작 개세네?
쉬자 썼을 때 쉬자 쿨이 개 짧거든요, 이거? 몇 초냐면 14초.
또 써줘.
14초.
와, 개사기네. 어쩐지
와.
얘가 다 잡고 다니더라. 와, 내가 저거 했으면 다 잡고 다녔겠다, 이번에.
야, 이러면 죽이고, 계속,
자, 일단은 테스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플레이해봤는데 느낀 점들을 좀 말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
재밌다.
왜냐면 오늘은 게임을 플레이하는 거에 중점보다는 이제 플레이하면서 뭐가 어떤 게 이랬으면 좋겠다 라는 걸 느낀 걸 말해주는 시간이잖아.
자, 일단은 내가 느낀 거는 이제 뭐 이게 수치가 없다 보니까 이제 강력이나 무력이나 박력이 올랐을 때 현저히 어떤 식으로 올라간다 이런 정보가 있어야지 좀 더 올리고 싸우는 맛이 날 것 같아요. 좀 정보가 부족한 거 내가. 그래서 그 정보가 좀 잘 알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스킬이 일단 지금 중매가 든 게 칼이죠.
네, 칼입니다.
네.
근데 봉이랑 칼 했을 때 이제 격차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.
신유.
좀 격차가 많이 나서 격차.
지금
아, 근데 그것도 맞는데 아버님 제가 사실 너부리를 집사했어요. 뒤지게, 뒤지게 팼어요.
그것도 그렇고, 아예
그리고 그게 있어. 체력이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공격력이 좀 낮은 느낌?
아, 그건 맞긴 했지.
체력이 많이 올라갔는데 공격력이 좀 낮아가지고 사람 죽이기가 굉장히 힘들었어. 그래서 궁극기는 약간 사람 죽여야 되는데 궁극기로도 사람을 죽일 수 없는 점, 이런 게 약간 좀 개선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매직 스펠 때문에 화면이 너무 깨짐.
그리고
좌클릭을 그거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. 그 화면 너무 깨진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.
원거리 캐릭터도 좀 훨씬 세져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땐.
네, 일단 원거리가
올라가는 비중, 체력 비중을 낮추고 공격력이 더 높아야 되지 않나.
맞아.
안녕하세요, 원거리입니다.
지금 한 대 때려박으면 데미지 2예요. 저거 공격에 다 찍어도 5임. 못 죽임 저거.
<laughs>
절대 이걸로 못 죽임 진짜.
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 만들었어?
킬 로그 뜨면 좋겠어요.
근데 저는 강력을 하나도 안 찍었어요.
킬 로그도 좋은 말인 것 같아.
저는 강력을 하나 안 찍긴 했어요.
다 찍어도 20대 맞춰야 돼.
오, 뭐야, 뭐야, 오. 되게
이건
아니
멋있다.
궁극기.
이때 죽었어 이미 쟤는.
<laughs> 니가 센 거야.
맞아요.
내 거 궁극기 맞춰볼게.
이때
오케이 해보세요.
아, 팀이 안 맞네.
까비.
이면 팀이 안 맞았네.
VP였어요, 전.
시프트 우클릭, 쉬자, 우클릭. 116에서 10 달아. 그러면 내가 우클릭을 10번 때려야지 죽일 수 있음.
제
좌클릭?
아버님
우클릭은?
뭐 찍었어요, 아버님은?
못 찍었어요, 스텝.
나 좌클릭, 강력 20. 강력 20인데 좌클릭이 4가 달아.
아,
죽이기 굉장히 힘들었어. 강력 올렸는데 데미지가 올라가는 느낌이 안 들어서 안 올른 것 같은데 공격력이?
제가 때려볼게요 그러면. 좌클릭. 너무 차이 나는데?
잠깐만.
14 달았지. 오, 왜 이렇게 많이 달아?
오.
4랑 14는.
난 4.
근데 아니 이게 놀랍게도 C 잘했으면 응, 30, 40.
맞아. 팀 킬 안 되게나 이게 공격력이 안 오른 것 같아
네.
아, 맞아.
거의.
팀이 안 때려지게 해야 될 거.
그만, 그만, 그만 때려.
그래서 이 수치가 약간 좀 명확하게 올리는 그게 생기면 되게 재밌게 플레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
네, 집사 안 되게 해주세요, 그리고.
네.
맞아요.
집사도 전략이죠.
준혁 같은.
맞아요. 근데 집사는 전략이죠.
아니야, 아니, 상점에서 살 수가 없어.
아니 근데 제가 좀 야비하긴 하긴 했어요. 좀 아니 봐봐요. 여기 이렇게 태어나잖아요.
아니, 그러니까.
태어날 때 제가 뒤에서 때리거든요. <laughs>
맞아요.
아니, 뒤에서 때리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, 뭐냐면은, 저
뒤에서 때려요, 이렇게.
네.
이거 원거리 공격이잖아요. 원거리 공격이 팀이 맞아요, 이게.
아, 레알?
이게 팀이 맞아요. 그리고 궁극기도 팀이 맞아요. 그래서 너블님 태어나자마자 죽음.
야, 나도 궁극기 다 맞아.
아!
넌 안 맞지롱.
중력이 안 맞았네?
그런 거야.
바뀌었나 보다. 그리고 회복 아이템이 체력이 올리는 거에 비해서 회복이 좀 적은 거?
그 가격이 한 개가 너무 비싼데 절대 쓸 일이 없어요. 지금 상태로.
한 줄 오르더라고요, 거의.
그래서 그 체력 회복 아이템이 좀 상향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어.
기력 회복도 좀 상향될 필요가 있습니다, 아버님.
기력 회복.
기력이 있었어?
네.
기력도 있었어.
아, 도대체 얼마나 패 때리고 다니냐, 패고 다니냐.
아, 나 못 느꼈.
우리는 이거 기력이 달 그게 없어가지고
기록이 달만한.
기력이 나는 안 달던데, 잘.
<laughs>
<laughs>
거의 줄지 않는데 어떻게 줄죠? 중력님? 스킬을 얼마나 많이 쓰는 거예요?
굉장히 어렵다라고 할 수 있죠, 이런 경우.
쿨 타임이 확실히
그러니까
짠짠짠
감소되면,
기본적으로 우클릭 항상 쓰면서 다녀야 되고 7칸 이상을 유지하면서 다녀야 됩니다.
짠 우클릭.
네.
집에서 회복량을 늘리면 좋을 것 같다. 뭐 아까도 그거 나왔던 부분인데 직접 플레이해보니까 아까 멤버들이 냈던 의견이 나쁘지 않은
맞지, 맞지.
아, 그거 괜찮네.
의견이었던 것 같아.
집에서 하는 피어내는 게.
그쵸. 이건 제가 집사를 하면서 몹시 집사를 없애야 된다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함이었죠.
네. 어, 어, 중력은 완전, 네.
이게 집사를 없애는 것도 없애는 건데 차라리 이 거리를 좀 두면 오히려 그 문제 해결되지 않을까?
아버님.
라는 생각이 있어요.
중력이의 성견이가 지명이었어요.
성견이가 지명이요?
그게 뭔 소리죠?
네.
음?
뭔 소리야, 개똥같은 소리야.
일단 사람 말인가요?
<laughs>
뺑뺑. 자, 일단은 오늘 플레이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 치고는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러네, 거리만 좀 멀어도 괜찮긴 하겠다.
아직 테스트 단계이기 때문에 뭐 건드린 게 뭐 추가적으로 뭐 없거든요.
네.
그래서 이제 앞으로 건드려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.
네.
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떤지가 이제 궁금합니다. 네, 저희는 플레이를 해본 사람이고 여러분들이 보는 사람들이잖아요.
네.
이게 보는 재미를 느꼈을 때 이렇게 해야지 좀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다, 뭐 이런 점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
맞아.
저희가 플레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보는 재미 느끼려고 하는 거니까, 예, 보는 재미 위주로 이제 어떤 식으로 가야 재밌을지 여러분들이 의견을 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재밌었어요.
네.
네.
자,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안녕!
안녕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자, 다음번에 한번 돌아오는, 네, 컨텐츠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thank you 할게요, 여러분들. 구독, 좋아요. 바이바이.